일, 일수, 어, 제십팔 수,
일수, 삼수, 사수, 구수, 십칠수, 십팔 수, 십구 수.
십팔 수,
그래서 원래는 어,
장마수,
작품 제목 보세요. 한거, 한거의 밑줄. 한거라는 건 한가하게 거주한다, 이런 이야기고요. 십팔 곡은요, 열여덟 개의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해됐나요? 그러면 십팔 곡만 있어야 되는데 십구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무조건 뭐야? 일수는 전체에 대한 이야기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보겠습니다. 평생에 원하는 것이 다만 충효뿐이로다. 충효의 밑줄. 뭐예요? 유교적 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과 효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두 일을, 이 두 일이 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렇지. 충과 효에 대한 이야기죠. 말면, 안 하면 금수나 다를 소냐. 금수의 밑줄. 지금 가치관 이야기하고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금수는 뭐야?
짐승,
오케이. 짐승. 짐승과 다를 소냐, 다르겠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죠. 궁금해? 그럼 뭐지?
서리.
오케이. 어이, 새순이 지리는데? 마음에 하고자 하여 십 년을 허둥대노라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십 년 동안 뭐 했다? 이걸 어, 하고 싶어 했다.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허둥대노라의 밑줄. 그래서 뭐다? 한탄에 대한 이야기니까 영탄적 어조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수 볼게요. 비록 이루지 못하여도, 이루지 못했대. 뭐를? 충과 효를. 임천이 좋으니라. 임천의 밑줄. 임천은 산림과, 원래 수풀 임자예요. 수풀과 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건 뭐 자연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자연이 좋으니라 라고 했으니까 자연 친화적인 성격이다. 자연 친화라고 적어주세요. 무심한 어조는 무심의 밑줄. 고전시가에서 무심이 나오잖아요. 그럼 뭘로 보시면 되냐? 욕심이 없다.
욕심이 없으니까 탈속적 세계, 자연세계 이렇게 가는 거죠. 어조, 어조의 어는 물고기고요. 존, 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고기와 새들은 저절로 한가하나니 조만간 새사를 잇고 새사의 밑줄. 새사는 그렇지, 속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속세를 잇고 너를 쫓으려 한다. 너의 동그라미. 여기서의 너는 누굴까, 세윤아?
네?
너는 누굴까? 본문 봐야 돼. 내용을 봐. 뭘까?
청자?
음.
네?
너가 누굴까, 여기서 말하는 게.
유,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내용을 봐야지.
너, 물고기.
그렇지. 물고기와 새를, 어, 물고기와 새를 쫓으려 한다라고 했으니까 자연처럼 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진짜요?
근데 너라고 이야기하면서 방금 세윤이가 뭐라고 그랬어? 청자라고 이야기를 했지.
네.
오케이? 그러면 너는 청자라고 이야기하나?
아니요.
강아지한테? 안 하지.
아니요. 네.
그래서 의인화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사수. 강호에 놀자 하니 강호는 자연에 대한 이야기고요. 강과 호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임금을 저버리겠고 자연 친화적으로 살라고 했더니 뭐야? 충을 할 수가 없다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지. 임금을 섬기자 하니 아 그러면 충을 실현하자고 해놨더니 즐거움에서 어긋난다. 여기서는 즐거움은 뭐에 대한 즐거움일까, 세훈아?
네.
자, 봐봐. 강호에 놀자 했어. 자연에서 놀라고 했더니 임금이 마음에 걸려. 그러면 임금을 그래서 섬기려고 했더니 어떤 즐거움에 어긋난대?
뭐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유추. 추론하는 거야, 추론. 문장으로.
와,
봐봐. 공부하려고 했더니 어? 게임이 마음에 걸리고 게임을 하려고 했더니 뭐가 마음에 걸려야 돼?
공부.
그렇지. 그럼 여기서 자연에서 놀라고 했더니 임금의 마음에 걸렸어. 임금을 섬기려고 했더니 그렇지.
아, 자연?
자연에서 노는 즐거움에서 어긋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뭐 하고 있어 지금 화자가? 뭐 하고 있어?
갈등.
갈등하고 있지.
네.
그래서 내면적, 내적 갈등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혼자서 기로에 서서, 기로의 밑줄, 기로는 갈림길입니다. 갈대를 몰라 하노라, 하노라의 밑줄. 그래서 뭐예요? 이것도 영탄, 한탄이 쓰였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갈등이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다음 거 보겠습니다. 청산, 청산의 밑줄. 청산은 뭐예요?
산.
어, 산은 산인데 푸른 산이야.
푸른 산.
오케이. 그리고 푸른 시내 밑줄. 푸른 시내는 다른 말로 벽계수와도 같은 말입니다. 벽계수. 개는 계란할 때 개자예요. 청산이 푸른 시내와 가깝고 시내 위에 안개가 낀 마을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은 시냇물과 가깝고요. 그 시내 위에 안개가 낀 마을이네요. 그러면 어떤 그림이 나와요? 산이 있고 시냇물이 가깝고 시냇물 위에는 집이 있고, 이런 그림이 나오면 무조건 뭐다? 자연친화다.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초당, 초당의 체크. 초가집, 초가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가집. 양반이야, 아니야?
양반.
작품 이름에 있어, 없어?
양반.
있지?
네, 양반이요.
양반이지.
네.
양반인데 초가집이래. 그러면 가난하거나 소박하거나야. 근데 지금 얘는 집안이 지가 망했다고 이야기를 했나?
아니요.
그러니까 이건 뭐야? 소박함이야. 소박함. <clears throat> 자연 친화가 되는 거죠. 사는 마음, 백구인들, 백구는 흰 갈매기입니다. 지가 알냐? 궁금해?
아니요.
서리법. 대나무 창살에 고요히 달이 밝은데 거문고 하나가 있느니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지금부터 뭐 하겠대? 거문고를 탱자탱자 튕기고 놀겠대. 이해됐나요? 그럼 거문고의 밑줄 <clears throat> 음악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풍류를 즐기는 삶이 되는 거죠. 풍류가 뭐라고? 노는 거야. 그래서 고전시가에서 풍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주로 책, 그 다음에 시를 읊는다거나, 그 다음에 음악을 듣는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면 다 풍류입니다. 십절 써봅시다. 성현의 밑줄. 여기서의 성현은 어, 훌륭한 성인이에요. 여기서의 또 성인은 adult가 그 어른의 성인이 아니라 가로 열고 학자들입니다. 성현에 가신 길, 길에 동그라미. 문학에서 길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도, 삶, 인생에 대한 이야기야. 인생이라고 써봅시다. 그럼 학자들이 가는 길인가 뭐에 대한 이야기야? 공부에 대한 길이 되는 거지. 만고, 옛날부터 한 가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숨거나 나아가거나, 숨거나의 체크, <clears throat> 나아가거나의 체크. 여기서의 숨거나의 의미는 뭘까요?
자연.
그치, 자연에 대한 이야기야. 나아가거나에 대한 이야기는 뭘까요?
임금님.
그렇지, 출세에 대한 이야기야. 이해됐나요? 도가 어찌 다르리? 궁금해? 안 궁금해? 설의법이지.
어이, 어이.
그럼 뭐야? 가, 같단 이야기지.
네.
뭐랑 뭐랑 같다? 공부하는 것은 안에서 하나, 밖에 나가서 하는 거랑 똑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이해됐나요? 일도요 다르지 아니하니 아무데인들 어떠리 라고 했으니까 난 숨어서 공부를 해도 되고 나가서 공부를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십팔 수 보겠습니다.
네.
낚시터에 비가 개거늘 이끼로 독을 삼아 고기로 헤아리고 낚을 뜻을 어이하리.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낚시하고 놀아야지. 낚시하고 놀아야지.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얘가 가난함이었다면 이건 생존에 대한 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난한 게 아니라 지가 스스로 숨어 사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 친화적 삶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죠. 초승달이 밤에 대한 이야기네요. 은빛 바늘 되어 푸른 물에 잠겼도다. 화자가 뭐하고 있어? 달을 보고 있어. 어떤 달? 물에 비친 달을 보고 있는 거지. 근데 초승달이니까 날카롭게 생겼죠?
네.
그래서 바늘이 되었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이해됐나요? 담겨도다의 밑줄. 잠겼도다는 잠겼구나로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뭐가 나와요? 영탄이 나오죠. 이해됐죠? 강둑에 누워서 강물을 보는 뜻은 강둑에 누워서 뭘 봐요? 강물을 보고 있어요. 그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겠대. 가는 것이 저와 같으니 흘러가는 것이 저, 저의 동그라미. 여기서의 저는 뭐예요? 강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같으니 백년인들 얼마나 길겠는가. 길다 안 길다? 안 길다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이것도 뭐예요? 설의법에 대한 이야기죠. 십 년 전에 진세 일념 밑줄, 진세의 밑줄.
이 진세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것도 뭐예요? 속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속세에 대한 생각이 얼음 녹듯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속세에 대한 미련이 더는 없다. 이해됐죠? 속세 미련 없음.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서리적 표현으로 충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기역 봅시다. 기역은 뭐예요? 짐승과 다르지 않겠는가? 라고 했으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일 번은 맞는 말. 대상을 의인화하여 대상에 대한 친근감을 나타내고 있다. 너를 쫓아야겠다. 너가 어조라고 했죠? 그래서 의인화 맞는 말이고요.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했다 라고 했으니까 통사구조 같아요 달라요? 같죠? 문장 구조가 나란히 같으니까 뭐였어? 대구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삼 번도 맞는 말입니다. 색채어를 활용하여 주변 풍경을 감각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색채어니까 색깔이 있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은빛 바늘, 푸른색, 시각, 시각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말이죠. 비유적 표현을 활용하였다. 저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연의 순환적 질서 밑줄. 순환적 질서라는 건 뭐가 돼야겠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혹은 잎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대자연의 섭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자연의 섭리라고 적어주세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십오 번 보겠습니다. 윗글에 제시된 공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로는 충효의 덕목을 실천하는 공간인가요? 갈림길이죠. 고민하는 곳이었습니다. 초당은 궁핍한가요? 아니죠. 가난이 아니라 뭐다? 소박함이었다. 아무데는 도가 실현될 수 있는 공간인가요? 어디나 상관이 없다. 맞는 말이고요. 낚시터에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건가요? 아니죠. 자연 친화하고 쳐놀라고 하는 거예요. 강둑은 잃었던 꿈을 꾸는 되찾는 공간인가요? 아니죠. 속세에 대한 미련이 사라지는 공간이 되는 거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A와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A는 어조에 대한 이야기고요. B는 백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조는 뭐였어? 한가하니까 나는 너를 쫓아야겠다. 이상향에 대한 이야기고요. B는 뭐다? 내가 초당에서 사는 마음을 백구가 알 수 있겠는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동경의 밑줄. 지향점. 동경이란 단어는 내가 그걸 갖고 싶다, 하고 싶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해됐나요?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지. 지금 여기까지도 어때? 작품 내용을 해석을 했더니 그대로 다 풀리죠. 하나도 빠짐없이 그렇게 푸는 거죠. 십칠 번 보겠습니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한거 십팔 국에는 벼슬길로 나아가려는 출의 욕망과 강호에 은거하려는 처의 욕망, 벼슬 밑줄, 속세, 출의 동그라미. 강호의 은거의 밑줄 뭐예요? 탈속, 자연 친화에 대한 처의 욕망 동그라미. 화자는 출처 사이에서 갈등하기도 하지만 그 갈등이 해소되고 있다. 그래서 뭐예요? 아까 갈림길에 서 있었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다? 나는 속세를 미련이 사라졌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수에서 십 년을 허둥대었던 화자가 십구 수에서 십 년 전 진세일념이 얼음 녹듯 하다고 하는 것은 경과함에 따라 집착에서 벗어났다. 맞는 말이죠. 삼 수에서 임천이 좋다고 하는 화자가 구 수에서 청산과 푸른 시내가 있는 초당에서의 삶을 노래하는 것으로 보아 은거하는 삶에 대한 소망을 이루었다. 맞는 말이죠. 갈대 몰라 하노라에서 갈등하는 화자가 숨거나 나아가 돈 어찌 다르리 갈등을 극복한 모습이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더 이상은 안 헷갈릴 거야. 구수에서 화자가 고요히 달밝은데 거문고를 바라보고 십팔 수에서 초승달을 바늘로 여기고 푸른 물을 바라보는 것은 자연물을 통해 가영, 강호에서의 삶을 형상화했다. 꿀 빨고 논다고 했죠? 맞는 말이죠. 성현의 가슴길을 쫓으려던 화자가 십구 수에서 강물을 보고 속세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난 것을 보아 화자는 성현보다는 자연을 통한 깨달음을 중시하는 것 맞나요? 아니죠. 원래 뭐였어요? 성현이 가던 길도 내가 가겠다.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에 대한 내용이었죠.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